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선홍님이 구매해주신 우편비 포함해서 구천 원어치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쿠폰이 한 장 들어가고요. 이거는 오천 원당 한 장씩 들어가는 쿠폰입니다. 이렇게 한 장 들어가고, 요거는 레인보우 하트 떡메 이렇게 천오백 원짜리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거는 귀여움 귀요한 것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취향에 맞춰서 양양이 별 닦고 한 세트 드리고요. 그리고 요거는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어요. 베이커리 인스 한 세트 구매해주셨고, 요거는 동화 속 공주 닦고 한 세트, 패스트푸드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마지막으로 꽃소녀 인스 한 세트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이렇게 총 네 가지 이렇게 네 가지 물품을 구매해 주셨고요. 구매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이렇게 선물하고 함께 제가 최대한 빨리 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럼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모두 안녕.